오늘 본문을 가지고 제가 먼저 묵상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너무나도 숨막혔던 지난 사 개월 고통의 시간이 윤석열 파면 선고 순간에 끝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이 민주주의는 튼튼할 거야 라고 여겼던 그 믿음이 와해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이 민주주의가 법치를 내세우는 교활한 자들에 의해서 얼마나 쉽게 와해될 수 있는지 우리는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나아가서 우리가 형태적 민주주의를 잘 갖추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모두가 각자가 민주시민으로 살아갈 권리를 얻게 되는 아주 실제적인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가려면 아직도 고치고 세워야 할 부분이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방금 말한 민주공화국이라는 개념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모두가 자기의 목소리를 내어 이야기할 수 있는 세상. 모두가 자기 목소리로 이야기하며 함께 화합을 이루어가는 세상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그런 나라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 기간 동안 깨달을 수 있었죠. 그러면 우리가 상상해야 할 진정한 민주공화국 모습을, 그 전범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을까? 우리는 기독인이니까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려고 하는 이 모습은요, 예수께서 이미 확인하시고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내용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을 보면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대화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거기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어느 계명이 가장 중요하냐? 예수께서 이렇게 응대하시죠. 첫째 계명, 으뜸 가는 계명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사랑하라. 둘째 계명도 이것과 같다. 같은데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바로 오늘 본문 십팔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레위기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레위기 앞에 위치한 책은 출애굽기죠. 출애굽기는 그 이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이 이집트를 탈출하는 모습, 과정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이집트를 탈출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순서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베푼 구원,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신 것, 그것은 순종의 결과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순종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순종 이전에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으로 인해 먼저 구원이 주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너희들이 얻게 된 그 자유를 바탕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순종의 삶을 시작해 보지 않겠니? 라고 초청하는 게 출애굽기입니다. 그리고 그 초청에 네, 응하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맺은 것이 출애굽기라는 말입니다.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원은 순종의 결과로 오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베푸신 은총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레위기이죠. 레위기는 그래서 무엇을 알려주냐 하면 이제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길을 가겠습니다라고 약속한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려면, 하나님과 가까이, 하나님과 친밀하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알려주는 것이 레위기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는 아주 실제적인 이야기들을 하죠. 레위기는 은총으로 이스라엘을, 그리고 오늘 우리를 먼저 구원하신 거룩하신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레위기 십구 장. 레위기 십구 장은요, 하나님과 친밀한 거룩한 백성으로 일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지 매우 구체적으로 소개하는 장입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구 장은 중요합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시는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죠. 근데 약속의 땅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진 문화와 이스라엘이 가진 문화는 다르다, 달라야 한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한번 적용해 봅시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자리와 오늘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야 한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우리는 레위기를 읽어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구 절 십 절은요.
어디
약자의 모습으로 함께 지내는 이웃에 대해 어떤 태도를 가지는 것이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방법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디가 왜, 왜?
자기 밭이에요. 자기 밭에 곡식을 거두어 드리는데 모퉁이까지 다 거두어서는 안 됩니다.
왜?
혹시 거두다가 바닥에 떨어진 것은 가져가면 안 됩니다.
어디 뭐해?
자기 포도밭인데 다 따면 안 됩니다. 바닥에 떨어진 것을 주워가도 안 됩니다. 그것은 누구의 것이냐면 가난한 자와 외국인 노동자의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 개인의 소유 안에 다른 이의 것이 들어있다고 하십니다. 정확하게 가난한 자, 외국인 노동자의 것이 한 개인의 소유 안에 들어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십일 절에서 십육 절의 내용은 어떤가요? 잘 살펴보면 이런 내용이 등장하는 겁니다. 오늘날의 약탈적 자본가들이 노동자를 착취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사람을 속이지 말아라. 노동자 임금 체불하지 말아라. 장애인들 차별하지 말아라. 공정하지 않은 재판하지 말아라. 매우 위험한 노동 현장에 아무런 장비 없이 초보 노동자 보내지 말아라. 이 얘기 아닙니까?
커피.
레위기 오늘 읽은 이 본문이 오늘 우리의 삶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커피는
이렇게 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것이다라고 레위기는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레위기의 정신입니다. 이런 일들을 하지 않을 때 하나님과 가까워진다.
커피 이거 여기.
레위기는 제사와 절기를 엄청 강조하는 책이죠. 그래서 레위기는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종교적 용어로 가득 찬 책입니다.
뭐야, 하얀색 있잖아, 하얀색.
종교적 용어로 이스라엘 민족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결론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라고 말하는 거죠. 그것을 거룩해지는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거룩해지는 것은 종교적인 행위를 쌓아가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다 알려주시고 그렇게 해야 거룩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을 닮게 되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다라고 레위기는 말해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종교적 표현을 그대로 삶에서 구현을 할 때, 구체적으로 실현할 때 어떤 세상이 되어갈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세상이 될까요? 레위기가 말한 모습의 삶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이스라엘이 그들의 삶에서 구현하게 될 때 세상은 어떤 모습이 됩니까?
성서적 용어로 말하면 하나님 나라가 온다라고 말하죠. 오늘의 용어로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가 그토록 갈망하는 바, 모두가 민주 시민으로 살아갈 권리를 얻을 수 있는 실제적 민주공화국 모습이 되는 것 아닐까요? 그런 나라가 되는 것 아닙니까? 성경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방법의 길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방법의 길을 살라고 초청하시는데 그 삶을 살게 되면 실제적 민주주의 삶이 되는 것이 아닌가요? 오늘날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모두가 기독인이 아니라 할지라도 모두가 상상할 수 있는 미니멀의 하나님 나라는 민주주의입니다.
해리 뭐해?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 이런 삶을 살게 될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맛보게 되고, 그것을 오늘 우리의 언어로 이야기하면 실제적 민주공화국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여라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해리네?
노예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도 없이 먼저 구원을 베푸시고 삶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처럼 행동할 때, 거룩하게 될 때 약속하신 번영 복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죠. 진짜 우리는 이 시간 상상해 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과 같은 일들이 이루어진다면 오늘날 우리의 세상은 어떤 모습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항상 사용하는 표현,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응, 우리 가족이네.
우리나라는 팔십칠 년 체제를 피로 세웠습니다.
가족이네, 맞아요. 어, 해리도, 호두도 안고,
그리고 우리는 민주주의가 자리 잡았다라고 착각했던 거죠.
어, 애기도 안고, 모두도 안고, 애기도 안고, 해리도 안고, 해리도 안네.
누구나 자유롭게 자신의 사상을 말하며 누구나 자신의 능력대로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엉뚱한 곳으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뭐야? 우리 모두 같이 했네.
돈이 있어야 공부할 수 있는 세상, 공부를 잘해야 출세할 수 있는 세상, 출세해야 권력을 얻어 자기 멋대로 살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왔던 거죠. 외피로는 민주주의라는 옷을 입은 것이라고 착각했지만 실제 안의 내용들은 썩어가고 곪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정당한 거야 라고 사람들을 세뇌시켰던 작업들이 있었습니다. 교육과 언론이었죠. 심지어 교회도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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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그 결과 우리는 지난 사 개월 동안 우리의 지금까지의 민주주의 여정이 실패해왔다라는 걸 확인한 거죠.
약자를 돌아보기 위해선 지극한 사랑이 필요한 것입니다. 들여다보고 관찰하고 서로 살피며 서로의 삶을 연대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것을 복지제도, 그것도 허술한 복지제도에 맡겨놓았습니다.
사람? 응.
그마저도 복지제도 수혜자들을 비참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작동시켜 왔습니다.
뭐가
약자, 가난한 자들이 민주공화국의 주체 대열에 설 수 없었습니다.
이거 뭐야?
지금까지 우리는 약자와 가난한 자들은 삶의 저 밑바닥에 유폐시켜 놓고
뭐
좋은 세상이 되었다라고 착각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가진 자들의 세상을 만들고 그것이 정당하고 당연하다고 말하는 세상이 된 거죠. 이것을 기독신앙인으로서 이것이 잘못됐다 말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그런, 그런 삶을 얻게 되는 것을 복받았다고 이야기하며 교회는 성장해 왔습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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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만큼 우리의 삶의 토대라고 생각했던 민주주의가 얼마나 허술한지 우리는 지난 시간 확인한 겁니다. 오늘 본문은 최소한의 하나님 나라를 상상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모두가 삶의 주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만드는 세상을 만들어 가라는 거죠. 내 것이지만 너 다 취하지 말아라. 억압하지 말고 너의 탐욕을 위해서 가난한 자를 힘들고 어려운 노동, 노동 현장으로 밀어넣지 말고 엉터리로 재판하지 말고
가족이네. 가족이네.
이웃을 돌보고 그런 삶을 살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어, 혜린이 엄마 아빠.
그러면 하나님과 가까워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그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이 방법을 잘 실행해 가면 우리는 거룩한 백성이 된다. 그리고 그 거룩한 백성들이 살아간 나라를 하나님 나라라고 부른다. 그것을 오늘 현실의 용어로 우리가 치환해 보면
어, 이거 뭐야?
민주공화국의 세상이 된다
이 깨끗한 네?
라는 것이죠.
응. 안 깨끗하게
지난 사월 사일 제가 안국동에 있지 않았겠습니까?
깨끗하게.
예, 이렇게 했는데 깃발을 들고 있었어요. 예, 여러 깃발이 있지만 장로회 신학대학교 깃발을 들고 있어요. 저는 장로회 신학대학교 대표가 아닌데 저한테 맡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지금 계속 열심히 들고 있었어요. 근데 뉴스앤조이가 와서 예, 인터뷰를 한 거예요. 뉴스앤조이가 와서.
혜린이 엄마.
그리고 경인일보에서 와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 인터뷰에 다 실리지는 못했지만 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파면은 민주주의의 진보가 아니다. 다만 독재로 추락하기 직전에 겨우 막아선 것이다. 다시 민주주의를 발전시켜 나가려면 왜 독재를 용인하는 파시즘이 등장했는지, 왜 이런 분리된 사회가 되었는지 이것들을 고민하고 성찰해 보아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우리는 다시 민주주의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용어로 우리는 다시 최소한의 하나님 나라를 시작해야 합니다.
엄마도 안 보여? 왜?
성경에 이미 소개되어 있는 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룩한 백성이 되는 이 방법을 잘 실천한다면 하나님 나라가 조금씩 오는 거죠. 현실태 민주공화국이 되어가는 겁니다.
여기 가족이네.
그래서 이든교회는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수준의 하나님 나라를 꿈꿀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요?
최대치를 꿈꿀 필요가 없습니다.
얘 하트 하트 거야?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수준, 최소한의 하나님 나라를 꿈꿀 필요가 있습니다.
넌 얘도? 얘도?
그렇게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최소한의 하나님 나라를 펼쳐가다 보면 어느새인가 민주공화국 세상은 열리게 될 겁니다.
얘도 얘도 얘 얘도 얘도 얘도
소수자도 없고 외국인 노동자 차별도 없고 약자도 자존감을 잃지 않는 그런 세상이 조금씩 펼쳐질 겁니다. 최소한 한 개인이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토대는 모두가 마련해주는 세상은 될 겁니다.
뺑
전재산 가진 것,
뭐야?
남은 것을 봉투에 고이 싸서 집 주인에게 밀린 월세로 내어주고 삶을 마감하는 일 같은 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D D D D D T T D
성경은 이미 그런 모습을 상상하고 있고 그것을 하나님 나라라고 불렀고 예수도 그런 세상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든교회가 십삼 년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과 함께 이십 대 청춘의 시간들을 보내면서 힘들고 어려운 혼돈의 시간, 혼란의 시간들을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조금씩 자리를 잡게 되다 보니 우리의 뒤, 우리의 뒤를 따라오면서 여전히 고통 가운데 놓여있는 친구들의 삶의 자리를 우리는 조금씩 잊기 시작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경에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 이웃과 가까워지고 그리고 그것을 잘 실행해 감으로 진정한 최소한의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민주공화국으로 나아가는 그런 세계를 조금씩 더 펼쳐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에게 한 해가 출발이 되는 거죠. 이든교회 올해 함께 서로 더 친밀해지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는데 아주 좋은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기회들을 잘 활용하여서 우리를 넘어서는 멋진 공동체로 성장해 갈 수 있기를.